어, 구역사도 남아있네?
응, 빨리 달려. 사십사 분 차야. 지금 십사 분 남았어.
주차장 어디야?
오늘 여기 쭉 가.
아, 주차장이구나.
들어갔네. 여기 들어갔네.
아니야. 야, 구역사. <laughs> 태건이 형이라는 거 아니야? 아닌가?
여기는
와, 연천에 전철이라니.
이거 타야 되네.
어디? 이거 타는 거야?
이거 다 있는 거 타야 되는데.
야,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가자, 빨리. 열려라, 잠시만. 야, 표, 표 뽑아야 되는, 아, 승차권 사야 되네. 뭐야, 이거. 교통카드로 찍어, 찍으면 되는 거지, 그냥.
나 없는데?
없다고? 아씨. 신용카드 되지? 시, 신용카드, 교통카드 돼 있는 신용카드 있잖아. 운전면허증 안 되잖아.
한 장의 승차권을
야.
안 돼?
사용하세요. 한 장의 승차권을 사용하세요.
어? 됐다. 되나?
빼서 하니까 좋다.
나 안 돼, 왜? 어, 됐다.
너 누가
됐다, 됐다.
이거 빼서 해야 되네.
어, 뺏어야 돼, 뺏어야 돼. 어디야, 일로 가도. 야, 반대편 아니야?
이거 의정부 가는 거.
참아, 씨. 또 오줌이. 어, 여기 아니잖아.
이거 없잖아.
아, 여기 있구나.
맞지?
이거 어떻게 타는 거야? 자동문인가? 아닌데? 뭐야, 어떻게 타는 거야?
이거 못 타는 거야?
왜 안 열려?
뭐야?
야, 씨. 야, 어떻게 여는 거야?
맞는데?
빨리 열어봐, 이씨. 삼십, 어, 예, 예.
여기 여기 여기. 아,
미치겠다. 우와, 사람 많네.
여기 눌렸어.
응. 아, 저 문이 추워서 문이, 문을 몇 개만 열어둔 거구나. 출발한다. 인천행. 야, 전철을 얼마 만에 타보는 거야? 야, 전철도 새 건가 봐.
설마. 우리 맨 위에 탔어. 맨 위에.
출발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연천에 전철이 생겼습니다.
지금 사십사 분 차라니까? 빨리 와야 돼, 빨리.
그래서 오늘 <laughs> 이렇게 처음으로 전철을 타봅니다.
출발했어.
아, 좋은데요?
어.
어, 이제 전철을 차, 자차가 있기 때문에 어, 전철을 거의 안 탔었는데 한 지금 한 십몇 년 만에 전철 타보는 것 같아요.
출발했다고, 씨. 지금 출발했어. 가고 있어. 차 탄다니까.
어, 인천까지 그냥 직방으로 갈 수 있는 전철이 생겨서 너무 좋네요. 서울도 갈 수 있고, 음, 일단 어르신들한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옛날에 우리 여기 있던 게 비둘기호였냐? 무궁화호였냐?
어?
비둘기야, 무궁화야?
무? 무궁화?
무궁화였나? 비둘기 아니야?
비둘기인가?
그 꽃마차, 꽃마차, 꽃마차도 있었고,
모르겠어. 하도 오래돼가지고. 그거 꽁마차도 중간에 바뀐 거지.
그치? 맨 처음에는 그 옛날 기차.
그게 아니었지. 옛날 기차였지.
오, 전철이라니.
와, 나 진짜 오랜만에 탄다. 와.
나 전철 한 십몇 년만, 한 이십 년 됐나봐.
이게 얼마 만에 타는 거야?
서울에 있을 때 타보고.
서울에 있을 때나 타왔지.
어, 전철 탈 일이 없지. 연천, 연천 살면 전철 탈 일이 없는데, 어, 이렇게 또 전철을 타보게 되네요. 연천에서.
어이, 따뜻하네.
음. 차탄천이다, 차탄천.
인천역에서 인천역까지 두 시간 오십 분.
어? 여기서 인천까지?
연천에서 연, 인천역까지 두 시간 오십 분.
어. 그거밖에 안 걸려?
두 시간 오십 분.
어, 너무 좋은데? 이 전철이 연천군의 그 오랜 숙원 사업이었는데 이렇게 어, 전철이 딱 생겼네요, 올해. 아, 너무 좋습니다. 연천군 화이팅. <laughs> 아, 풍경 보세요. 연천. 여기 어디야? 은대리인가? 어, 은대리. 은대리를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어, 여기가 은대리 그 평야입니다. 평야. 거의 논농사를 많이 짓고, 저기 초등학교.
Jonggok. The station number is one zero zero dash two.
어, 저기 초등학교 맞지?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아닌가?
어, 맞아. 저기 은대초등학교.
아, 저, 저 은대초등학교 보인다. 어, 은대초등학교. 자, 이제 은대리 지나서 전곡입니다. 전곡.
야, 근데 또 되게 빠르다.
어, 차 타고 오는 것보다 빠른데? 연천에서 기-, 전철 놓치면은 전곡에서 못하는, 못하겠는데, 이거?
뭐 다
절대 못하지. 옛날에 기차는 따라잡았는데.
지금 이제 카, 카메라도 많이 생겨가지고.
어, 그치. 옛날에 기차는 연천에서 만약에 기차 놓치면은 차 타고 전곡역까지 와서 탈 수가 있었어요.
그렇지. 그때는 있었지.
기차는 느리, 느리니까. 근데 전철은 연천에서 놓치면은 못 타겠는데?
딱 하나 아쉬운 게 있는데 이제 배차 시간이 한 시간이 넘어가요.
한 시간에 한 대.
어, 한 시간에 한 대라서 이제 그 부분이 좀 그렇고.
그리고 여- 아침 출퇴근 시간에만 한 시간에 두 대.
아, 아침에, 아침 출퇴근은 두 대야?
여섯 시 대가 두 대, 삼십 분에 한 대씩.
어. 어.
퇴근 시간에도 한 시간에 두 대.
응. 의자 따뜻해? 의자 안 따뜻한데?
아니, 엉덩이 따뜻한데, 나?
어, 따뜻하네. 어, 어, 난방도 돼요. 어, 너무 좋다. 전곡역에 도착해, 도착했습니다.
지하철이 이만큼 좋아졌어. 와이파이도 되고.
화장실은 없냐, 근데?
화장실은 없던데.
아, 전철에 원래 화장실 없었나? 아, 기,
기차에 있었지.
기차에는 화장실이 있었는데. 그 저기, 그 저기 뭐야, 끌고 다니는 아저씨 왜 안 오셔?
그런 거 없지, 요새.
어? 계란 팔고 그 소세지 팔, 소세지 팔고.
어?
야, 사람 많이 탄다. 오, 왔다.
일로 와!
영철이 형 왔다.
출입문 닫습니다.
일로 오라고!
전국에 사는 형이 또 지금 제가 전화해가지고 타라 그래서 지금 탔어요. 어우, 영철이 형 오랜만이야.
아이씨,
어? 자다 일어나서 내 전화 받고 바로 타고 말이야.
오랜만이네.
아주 그냥 바람 좋게.
아, 뭐 지하철 탄다고 아침부터 전화하고 있어.
그 지하철 타봤어? 타봤냐고.
아, 창피하다, 창피해.
안 타봤지? 전철.
숙소에서 다니는 거는 몇 번 봤다. 밤에.
아, 타봤어?
아니, 숙소에서 밤에 다니는 거는 봤어, 몇 번.
어. 아, 봤다고?
어?
바지를
뭐라고?
몇 개를 입은 거야?
그래.
아, 촌놈들 또 전철 탔다고 또 아주 좋아하네.
오 년 됐다고?
전철 탄다고 다 저기 목욕도 하고 다 이렇게 깨끗하게 하고 왔네. 어?
옛날에는 있잖아. 어? 기차 타고 의정부만 가도 큰일이야.
어. 그치.
목욕 얘기해야 돼.
그치. <laughs> 미치겠다.
아, 이런 그런 거 있었지.
바나나 우유하고 저거 뭐야, 계란하고 뭐 사 먹었지? 아, 저기 의정부역 가가지고 그 삼포만두. 대박.
만두,
만두랑 뭐 우동 있었다던데?
만두 국수. 어, 우동 우동 우동. 어, 있었어. 우동 있었어.
우동 있었지?
나 기억이 안 나지.
만두랑 우동 있었어.
어.
홍익회.
어, 홍익회 홍익회.
어.
맞아. 홍이.
어, 여기 끌, 밀차 막 끌고 다니면은 거기서 막 이것저것 간식 같은 거 사 먹었고.
밥 따로 안 사 먹고 맨날 거기서 씨 만두를 먹고
이번 역은 청산,
그치.
기차에 앉아가지고.
청산역입니다.
어, 청산도 여기 있어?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어, 여기 소형이
소성리역이 이름이 청산역으로,
아, 옛날에 기차 탈 때는 초성역이었는데, 그지?
The station number is one zero zero dash one.
그 다음에 소요산인가?
청산역이더라고 지금 이름이.
The doors are on your left.
바로 소요산이지.
곳과 자동차 사이가
어디 가면 돼?
몰라.
넓습니다.
<laughs> 그냥 탄 거야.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어?
그냥 없어, 목적지가?
목적지 없어. 그냥 인천, 인천 가?
나 잘 가요.
배고픈데 야씨 밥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출근해야 된다고.
이거 K 코레일 허락 받은 거야? 찍는 거?
아니? 괜찮아. 내 동생이 코레일 일하잖아.
아, 카바
어, 루, 박루시아. 코레일 거기 관제센터에 있는 박루시아 제 동생입니다.
잘리신 거 아니야? <laughs> 카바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동, 동촌 중앙역까지는 괜찮지. 시간 되지.
중앙역인가 보산역인가 동두천 중앙일 거야 거기.
어, 거기 만두 맛있는 데 있어?
그 시장, 동두천 큰 시장 안에 만두집이 하나 있어요.
아, 어, 어. 오늘 멀리는 못 가고요. 어, 인천은 한번 다음 기회에 가보도록 하고.
이천 원 씨야. 그 날 잡고 가야 돼.
그러니까 한 세 시간 걸리잖아.
그거는
인천은 못 가, 가까운 동두천 정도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거기가 동인천 가가지고 거기 다 걷어냈네.
아, 밑에?
그리고 침묵은 남아있네.
어. 철로는 다 걷어냈네. 밑에. 눈썹이 얼었어. <laughs> 눈썹이 얼었어.
아침에 영하 십구 도.
소요산 역 처음 와봐.
소요산이다. 소요산이야? 나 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일 호선 빌런들 있지. 단소살인마 막 그 막 춤추는 아줌마 알아?
아,
아, 뭐야, 씨. 여기서 내리는 거 맞지? 아니야?
어, 아니면 뭐 딴 거 먹어.
아, 만두 먹기로 했잖아. 시장. 아니, 좀 알아보고 해야지.
추가 요금 이백 원?
삼백 원.
삼백 원 나왔어. 아, 나는 백 원 나왔는데.
왜? 형 왜 백 원 나와?
전곡부터 왔으니까 가까우니까.
아,
야, 이백 원 차이네. 전곡 연천. 그래도 오래 탔잖아. 칠 분 걸렸어, 연천에서. 너네 삼십사 분에 탔다고?
왜 길잖아.
삼십육 분 출발했어.
삼십육 분.
삼십육 분? 전국에 사십사 분.
오 분 걸렸네, 오 분.
전국에 사십사 분이야, 사십사 분.
삼십사 분. 삼십육 분.
팔 분.
팔 분 걸렸네? 그렇게 안 걸렸는데, 그지?
야, 팔 분 걸렸어.
금방 간다.
어, 그래?
못 참으면 택시 타는 거야.
야,
택시비는 영찬이 형이 내기로. <laughs>
맞아. 지금?
잠깐만, 나 로또 좀 사고.
아, 돈 또 로또야. 나도 사줘. 계좌이체 해줄게.
야, 로또 왔으면 로또를 사야지.
계좌이체 해줄게. 이만 원씩만 사줘. 와, 씨, 지갑, 지갑. 야, 얼마.
장난 아니야.
야, 씨. 돈 많다.
지갑 장난 아니야.
나 이만 원씩만 자동으로.
자동 삼만 원 드려요.
네, 네네.
기운이 알아서.
로또 맞게 해주세요. 일 등 당, 당첨된 적 있어요?
이, 지난주에 이 등 나왔는데.
이 등이요?
네.
아, 이번에 일 등 나오게 해드릴게요, 제가.
네. 일 등 맞으세요.
<laughs> 이건 내가 계좌로 붙여줄게. 어, 이거 번호 보이면 안 돼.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여러분 로또 맞으세요.
여기서 일 등 나올 겁니다. 사장님 만두 맛있는 데가 여기 맞아요? 사장님 수고, 수고하세요.
많이 들고 오세요.
네. 먹어보고 가는 거야? 먹어본 데 가는 거야?
아, 내가 최근에 오긴 했거든? 몇 달 전?
어, 어.
버스로 왔어요, 그때는.
아, 버스로 왔다고? 근데 이 시장이 맞아, 근데?
<laughs>
중앙시장 이거야.
맞을 거야.
하나밖에 없어.
아, 영찬이 형. 영찬이 형.
여기네, 여기네. 국동만두.
여기야? 맞아? 어, 갑시다. 혹시 맛있는 거지?
둘.
아, 또 여기 만두 먹으러 왔는데 또 사장님이 구독자님이시네요.
아씨. 아, 연예인이라 같이 못 다니겠네.
어, 많이 팔아드려야겠다. 야, 많이 먹어. 형 많이 먹어. 뭐 먹을 거야? 많이 많이 팔아드리고 가야 돼. 아, 아쉽게 소주 한잔 하려고 그랬는데, 예, 주류는 판매를
먹고 뭐 싸가 또 저기 안 여사님 갖다 드려.
그래, 싸가야겠다. 주류 판매를 안 하신다고 하네요. 아, 아쉽다. 막걸리 한 잔 딱 해야 되는데. 어, 여기 여섯 시 내 고향에도 나왔었네.
가는데 십 분.
으뜸 만두 분식. 와, 아, 이거 소주 먹어야겠네 이거.
음. 무슨.
아,
아씨. 아산 생맥주에
아, 사업장 와서?
야, 튀김이 죽여주네 이거.
만두 하나씩 먹어. 만두 이거 물에 빠진 만두 하나씩 먹어.
아, 물에 빠진 거 나 안 먹어.
아이씨.
와, 이씨. 와, 튀김 만두 기가 막힌다.
아, 이거 씨.
어, 와. 어? 내가 옛날에 기차 타고 의정부 왜 나갔지? 그때 의정부 지하상가 막 가고 그랬잖아, 그지?
음.
지하상가 갔다가 거기서 만두 하나 먹고 <laughs> 집으로 오고.
어.
무조건 만두 무조건 먹었어.
근데 그 플라스틱에 딱 몇 개 들었지? 아홉 개인가?
아홉 개.
음.
뭔지 알지?
아홉 개 들었어 다.
세 개씩, 세 개, 세 개 이렇게 해서 삼,
어, 세 개, 세
그래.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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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개. 어.
음. 아.
아, 초토화 시켰다, 초토화.
깨끗하다.
야, 맛집이요? <laughs> 자, 이제 지금 두 시, 아, 한 시 사십 분인데 두 시 사 분 차를 또 타야 됩니다. 또 친구가, 친구가 출근해야 돼가지고. 여러분, 전철 시간이 한 시간이라서, 배차 시간이 한 시간이라서 지금 빨리 타야 돼요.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몰라. 내 사정이 아니라. 응?
내 사정이 아니라. 야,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너?
배불러.
나도 안 급해.
못 껴, 씨, 코너.
아, 진짜 이게
그 왜 만두를 그렇게 많이 먹었어? <laughs> 추억의 문화극장.
어? 이거 동시상영 동시상영이잖아 여기.
문화극장. 어. 다 왔다.
아.
아. 와, 씨, 너무 춥다. 여러분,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사는 곳.
사는 거. 일로 가는 거 맞지?
몰라, 그냥 가는 거야.
잘 올라가야 돼.
인천으로 가면 되지, 인천으로.
어쩌는 거야?
야, 씨. 촌놈들 전철도 타고 아주 출세했네.
아니, 돈 꺼내야 있어.
음. 아.
그러네. 올라가 있으면 편할 텐데 가는 거. 지금 뭐 똥줄 타가지고 지금 오십구 분.
지금 몇, 지금 몇 분이야? 오십구 분? 아우, 씨.
아이, 진수 얘기하지.
아, 양치시장 들렸다 올 거라. 양주 한 병 딱 사가지고 왔으면 되는데, 그지?
너무 춥다.
어, 따뜻하네. 아, 아, 만두 냄새가 많이 나는데? 어,
소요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동두천 똥개울이다.
This stop is Soyosan. Soyosan. The station number is one zero zero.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게 한 시간 걸린대.
오, 한탄강.
기사들이 왔다 갔다 했거든. 옛날에 화물차 기사들. 물어보면은 저기서는 반팔 입고 있고 여기 내려오면은 그러니까 위에서는 반팔 입으면 춥다 그랬어. 여름 선선하다 그랬어. 한 오 도 정도.
그 테니스 때문에.
오늘은 기러기들이 안 보이네.
또, 이쪽.
덕성군도 이쪽도 옛날에는 장단.
형 왜 안 내렸어? 어?
아우
전국에서 내렸어야 되잖아. <laughs> 딴짓 하다가 못 내렸어.
말 시켜가지고 그래.
다 왔다.
어느 미친놈이 실고 갔어?
글로 내렸는데?
차 저기 있잖아.
다 왔다.
아, 이게 타면 안 되는 거 같다.
와, 연천역에도 엄청 많이 이용하시네.
야, 연천에 사람이 이렇게 많았어,
그지? 야, 연천에 그렇게 이렇게 사람 많이 있는 거 처음 봤는데?
야, 뭐야?
그러니까 요즘에는
야, 와, 사람 엄청 많다. 야, 연천에 사람이 이렇게 많았어?
진도
나왔다. 아유,
어, 내 기다려 굉장히
저 어, 어르신이 급한 일이 있으신가 봐.
오, 엘리베이터 타고.
택시기 하셨어. 자, 연천으로 왔습니다.
난 전국에서 엘리베이터를 처음 탔다? 근데 문이 안 열리는 거야. 일 층, 이 층밖에 없잖아. 문이 안 열려.
뒤에 열리지?
그래서 한참 막 누르고 있었는데 뒷문이 열리는 거야.
뒤로 열리지? <laughs> 아, 촌놈, 촌놈.
아, 그러니까 안내 멘트를 내 귀마개 끼고 있어가지고 잘 안 들었는데 앞쪽 문이 열립니다. 이렇게 멘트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환장해.
옛날에 정수기 가면 물을 넣어야지 이게 된단 말이죠.
아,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여기서 급수를 했기 때문에 저 급수탑인 거예요. 외채하고 회수.
많이 공부했는데, 많이 공부하셨는데요.
네? 여기서 이제 나고 자랐기 때문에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또 상식 아니겠어요?
어. <laughs>
<laughs> 애양심이라고나 할까?
자, 여러분, 여기가 연천 급수탑입니다. 저기 포탄 맞은 자국 보여드릴게요. 저기 보시면은 어, 급수탑에 이게 뽕뽕뽕 구멍 뚫린 데 있죠? 저게 포탄 맞은 자국이에요. 포탄인가? 포탄이냐? 저거 총알인가?
포탄 총알.
총알이냐? 어, 저렇게 포탄 총알 맞은 자국들이 저렇게 급수탑에 남아 있습니다. 아직도 육이오 때 맞은 거예요. 육이오 때.
여기도 그렇잖아요. 여기도.
어, 저것도 저기도. 자, 오늘은 요렇게 연천역 구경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연천에 전철이 생겨서 너무 좋네. 여러분도 이제 저기 연천 고기 잡으러 오실 때 전철 타고 오세요. <laughs> 어, 전철 타고 오시면은 제가 저기 셔틀버스를 운영해야 되나? <laughs> 어, 여기서 이제 차탄천까지 일 킬로미터도 안 걸리거, 일 킬로미터도 안 되거든요. 음, 한 일 킬로미터? 어, 정도면은 이제 차탄천이 있으니까.
차탄천 저기.
그래, 여기 연천역에서 나와서 어, 나오자마자 우회전 우측으로 돌면은 여기 이렇게 중앙, 중앙길이 있는데 저기 쭉 따라가면은 차탄천이 나옵니다. 어, 저기서 고기 잡으시면 돼요. 자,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연천역 소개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연천 화이팅. 형도 인사해야지.
<laughs>
<laughs> 인사하라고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뭔 새요? 독수리인데?
오.